최근 쿠팡, 컬리부터 코스트코, 트레이더스까지 온라인 오프라인 구분 없이 마트 시장의 경쟁이 갈수록 뜨거운데요. 그 와중에 잠시 뜨뜸했던 롯데가 칼을 갈고 꺼내놓은 야심찬 먹템들. 그래서 오늘은 롯데호텔을 방불케 할 만큼 퀄리티는 좋은데 가격은 쿠팡보다 저렴하다. 오직 롯데마트에서만 볼 수 있는 유니크 먹템 탑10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당장 시작합니다. 부산 먹템 중 하나로 꼽히는 계란만두. 고소하면서 담백한 맛으로 찐팬들이 많은데요. 멀리 부산 서동시장까지 갈 필요 없이 가까운 롯데마트에서 그것도 3,000원대로 득템이 가능합니다. 맛이 너무 궁금해서 바로 카트에 담아왔는데요. 포장지 이미지를 보면 약간 뽀샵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황금빛 노란색이 영롱한데요. 이거 의외로 실제로도 아주 영롱하더라고요. 조리 방법은 찜기를 이용한 찐만두를 권장하는데 저는 요새 간단한 찜 요리에 자주 쓰는 아이템이 있어서 사용해봤습니다. 바로 다이소에서 3,000원에 구매한 전자레인지용 찜기인데요. 사이즈도 낙낙하고 밑에 이렇게 채반이 있어서 조리가 편하더라고요. 채반 밑으로 물을 살짝 넣어주고 그 위로 계란만두를 올린 후 전자레인지로 6분가량 데워줬습니다. 진짜 황금빛이 영롱한데요. 피가 얇은 편이 아니라 속이 비치지 않다 보니까 약간 떡 같기도 하고 뭔가 더 쫄깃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릇에 옮겨 담아보니 이게 딱히 데코레이션을 한 것도 아닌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손님 대접할 때 사이드로 내놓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피가 되게 쫀득한 편이고 이렇게 안쪽으로는 돼지고기, 당근, 당면, 그리고 킥, 바로 스크램블 에그가 꽉 차 있습니다. 일반 찐만두보다 더 담백한데 계란 맛이 잘 느껴져서 고소함은 더 강한 느낌이고요. 계란이 주재료다 보니 다른 냉동만두보다 단백질 함량은 더 높고 지방은 적은 장점도 있습니다. 롯데마트에 가면 일본 현지 음식이나 식재료들을 꽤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특히 냉동 음식은 포장지부터 현지 감성 그대로라 더 궁금해지는 느낌입니다. 그 중에서 국내 브랜드에서는 거의 본 적 없는 오코노미야끼가 있길래 냉큼 담아왔습니다. 이게 밀키트인 줄 알았는데 전자레인지용 간편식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구성품은 이 성인 남성 손바닥만한 오코노미야끼와 소스 2개로 매우 간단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치보라는 브랜드가 오사카에서 오코노미야끼로 가장 핫한 식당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전자레인지에 바로 데워줬습니다. 뜨겁게 익히고 나니 카스테라 냄새가 나는 것 같았는데요. 촉감도 되게 폭신한 느낌이더라고요. 동봉된 소스 2개를 뿌려주는데 이게 이쁘게 뿌리는 건 도저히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뿌린 다음 휘저어줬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포장지랑 비교해봐도 꽤 그럴싸하지 않나요? 잘라서 한입 바로 먹었는데요. 양배추보단 밀가루 반죽 맛이 강한 느낌인데 다행히 소스의 감칠맛이 상당히 좋고 중간중간 새우나 오징어 등의 해산물이 씹힐 때 맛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가쓰오부시가 없어서 그런가 뭔가 살짝 부족한 느낌? 그래도 맥주 안주로는 꽤 괜찮은 느낌이라 종종 생각날 듯 합니다. 혹시 오사카 현지에서 치보 오코노미야끼를 드셔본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후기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교자, 오코노미야끼, 야끼우동 같은 일본 식품들도 있지만 바로 이 도쿄 바나나가 있다는 것은 상상 못하셨을 거예요. 현지에서 약 1300엔 정도인 것으로 확인되는데 그보다는 좀 비싼 가격이지만 직접 일본에 가지 않고도 그 현지 맛 그대로 즐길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메리트인 듯 합니다. 최근에 일본 여행을 거의 안 가긴 했는데 솔직히 도쿄 바나나 진짜 맛있는 건 인정합니다. 롯데마트 PB 브랜드인 오늘좋은은 전문 MD들이 각 잡고 가성비를 추구해서 만든 브랜드인데요. 그렇게 출시된 수많은 제품들 중 제 최애는 바로 이 닭가슴살 레드 페퍼 맛입니다. 심지어 상시 2+1 행사 중이라 개당 가격은 2,000원도 안 되는데요. 닭가슴살 유목민 분들 진짜 한 번만 드셔보세요. 제발요. 12시간 저온 숙성으로 부드럽고 촉촉해서 이미 맛있는데 이 잠발라야 시즈닝과 양념 덕분에 도통 질리지 않는 맛입니다. 아, 걱정 마세요. 저당 시즈닝과 양념이라서 당분은 고작 2g. 사이즈는 근데 시중 제품보다 큰 110g이라서 단백질은 24g인 찐 다이어트템 맞습니다. 안쪽까지 소스가 진하게 배어서 이게 다이어트인가 치팅인가 헷갈리는 제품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은 겉에만 깔끔하게 매콤달콤을 입히고 속살은 촉촉담백 그 자체라 너무 괜찮습니다. 담백한 닭가슴살인데도 이렇게 결대로 육즙이 촉촉하게 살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신라면 정도의 맵기인 점은 참고 부탁드리며 다이어터 분들 진짜 진짜 화이팅입니다. 가끔씩 불맛 가득한 제육볶음이 생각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를 위해 구매하는 녀석인데요. 프라이팬에 그대로 부어준 다음 남는 대파를 썰어 넣어 볶아주면 금세 불맛 가득한 제육볶음이 완성됩니다. 가격도 부담이 없어서 냉동실에 쟁여놨다가 간단히 혼밥하실 때 꺼내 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최근 밀키트 시장의 신흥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롯데마트의 밀키트 PB 브랜드 요리하다. 셀 수도 없을 만큼 다양한 카테고리의 메뉴들이 매대를 꽉 채운 와중에 제 시선을 사로잡은 녀석은 바로 이 콩불입니다. 홍대까지 이거 먹으러 참 많이 갔을 정도로 제 최애 메뉴인데요. 마감 할인으로 7,000원대라니. 우선 패키징도 깔끔하고 재활용도 용이할 것 같아 마음에 드는 와중에 구성 재료들은 더 흡족스럽습니다. 콩불의 핵심인 콩나물과 다른 채소도 풍성하게 들어있고 돼지고기도 250g이라 두 명이서 먹기에 딱 좋은 양이더라고요. 조리하는 방법도 너무 간단한데요. 침샘 자극하는 소스와 돼지고기를 미리 버무려 놓고 식용유를 둘러 달궈진 후라이팬에 채소와 고기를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익었다면 그 위로 콩나물을 수북이 올려주고 볶아주면 완성! 솔직히 7,000원대로 5분 만에 완성된 요리라는 게 믿기시나요? 맛이 더 중요하지 않냐고요? 홍대 콩불로 잔뼈가 굵은 제가 보장합니다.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앞서 콩불처럼 요리하다 브랜드의 퀄리티가 입소문이 나고 있는 와중에 지인에게 추천받은 제품이 바로 이 동태전입니다. 명절 필수 메뉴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직접 부치자니 손이 너무 가고 조리 제품을 사자니 가격이 부담되는데요. 맛도 가격도 그리고 편의성까지 잡아버린 이 녀석을 추천드립니다. 심지어 1월 내내 할인 중이라 명절 준비에 안성맞춤일 듯합니다.
어릴 적에는 명절 때마다 이거 하나씩 들고 먹는 게 낙이었는데요. 요새는 국민 인기 간식이 되어서 명절이 아니어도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약과. 어른이 되어서 저는 이제 flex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롯데마트에서 1+1 행사로 저의 flex를 도와주네요. 이거 완전 최저가더라고요. 약과나 한과 같은 전통 간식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브랜드죠. 바로 호정가. 흑임자, 단호박 두 가지 맛으로 교체 구매가 가능해서 둘 다 데려와 봤는데요. 흑임자는 고소하고 담백한 편이고 단호박은 우리가 아는 딱 그 정석의 달달함이라 취향에 따라 맛있게 즐겨볼 수 있을 듯합니다. 이거 뜨거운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진짜 최고 조합인 거 다들 아시죠? 롯데마트에 가면 다른 건 몰라도 늘 담아오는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롯데마트 스낵 PB 브랜드 오늘 좋은의 로제 떡볶이 맛 스낵인데요. 요즘 세상에 1,000원짜리 과자라니 가격이 놀라워 가성비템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이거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맛입니다. 여러 개 샀다간 막대한 죄책감이 생길 수 있어 딱 한 개만 구매해서 아껴두고 먹는 이 녀석도 추천드려봅니다. 과자류는 아니지만 롯데마트에 가면 늘 두세 개씩 사오는 맛돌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하치 일식 카레, 그 중에서도 중간 매운맛인데요. 다른 거 말고 이 중간 매운맛 강추드립니다. 저렴한 가격에 양도 많지 않고 게다가 비건 푸드라 부담 없이 가볍게, 그렇지만 또 맛있게 한 끼 뚝딱 할 때 너무 좋습니다. 그냥 남은 밥 위에다가 카레를 뿌려주고 전자레인지에 데펴만 주면 조리 끝인데요. 간단하지만 맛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첫입부터 매운맛이 아니라 은은하게 퍼지는 매콤한 카레맛, 알차게 씹히는 야채와 기분 좋은 식감은 마치 일본 가정식 카레를 떠올리게 하는 기분 좋은 맛입니다. 오늘 먹킷리스트에서는 오직 롯데마트에서만 볼 수 있는 유니크 먹템 탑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먹킷리스트에 여러가지 추천 먹거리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